망상적인 지도자들은 종종 사회나 조직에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. 그들은 현실을 왜곡하고 과대평가하여 위험한 결정을 내릴 수 있다. 이러한 지도자들은 자신의 권력에 현혹되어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자신만의 비전에 집착하게 된다. 이는 조직 내부에서 혼란을 초래하며 효율성을 저하시킬 뿐만 아니라 외부에서는 불신과 비난을 유발할 수 있다. 따라서 과대망상 지도자는 조직 또는 사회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으며 그들의 행동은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. 다음은 과대망상의 사행시. 과 과연 나는 세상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대 대단한 꿈을 꾸며 망망상을 떨쳐내지 못하고 상 상상 속에 빠져 제 무덤을 파게 된다.